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정말 놀라운 수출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작은 반도체 칩에서부터 바다를 가르는 거대한 배에 이르기까지 과연 무엇이 한국 경제를 움직이는지 그 힘의 원천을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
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실까요? 1조 달러. 이게 바로 한국이 기록한 연간 무역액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숫자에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네, 바로 이 질문. 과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바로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한국의 기적 같은 성장 여정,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들입니다. 먼저 기적의 시작이었던 과거부터 현재 한국 수출의 양대 산맥인 반도체와 조선업, 그리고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중소기업까지 차례로 짚어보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입니다. 불과 70여 년 만에 일어난 눈부신 변화, 그 기적의 시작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1964년에 처음으로 수출 1억 달러를 넘겼는데 불과 13년 만에 이걸 100배로 불려서 1000억 달러를 달성합니다. 그리고 2011년에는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무역 1조 달러 클럽에 가입하죠. 이건 뭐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인 성장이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되네요. 그럼 대체 뭘 팔아서 이런 성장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보시는 것처럼 돼지털이나 가발, 섬유 같은 경공업 제품이 전부였어요. 그런데 70년대를 지나면서 선박, 철강, 전자제품 같은 중화학공업, 첨단 산업으로 주력 상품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바로 이 전략적인 선택이 오늘날 한국 경제를 만든 튼튼한 주춧돌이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현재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지금 한국 수출 경제의 가장 강력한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반도체 이야기입니다. 지금 한국 반도체 시장을 가장 잘 표현하는 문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게 그냥 잘 팔린다 정도가 아니고요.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아예 산업 전체를 새로운 차원으로 밀어 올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실제 데이터가 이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그래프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파란색 선이 한국 전체 수출 증가율인데 이 분홍색 선, 반도체 수출 증가율은 그냥 하늘로 솟구치고 있죠. 전 세계 AI 서버를 만드는데 필요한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면서 전례 없는 성장을 이끌고 있는 겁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플러스 127%. 2026년 1월 반도체 수출이 바로 1년 전보다 2배 이상, 그러니까 더블로 성장했다는 뜻입니다. 이 분야가 지금 얼마나 뜨거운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죠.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이중 구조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래요. 기존 반도체 시장은 경기에 따라 오르락내리락하는 롤러코스터 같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AI라는 아주 강력하고 안정적인 엔진을 하나 더 단 셈이라는 거죠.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동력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면 그 이중 구조가 뭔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예전에는 분홍색 선, 그러니까 미국 제조업 경기를 파란색 선인 한국 반도체 수출이 거의 그대로 따라갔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제조업 경기가 좀 주춤해도 반도체 수출은 AI 덕분에 혼자서 치고 올라가고 있죠. 산업의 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첨단 기술에서 잠시 눈을 돌려서 중공업으로 가보겠습니다. 한국 수출 경제의 또 다른 거대한 축, 바로 조선업의 부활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저력은 반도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때는 정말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았던 또 다른 거인, 바로 조선업이 화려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150조 원. 네, 150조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 대표 조선사 세 곳이 이미 받아놓은 주문 금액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 거의 3년치 일감은 걱정 없다는 뜻이에요. 정말 든든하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단순히 주문이 많다는 게 아니에요. 이 차트를 보면 전체 주문의 35%가 LNG 운반선처럼 만들기 아주 까다롭고 비싼 그런 고부가가치 선박에 집중돼 있다는 겁니다. 양으로만 승부하는 게 아니라 기술력, 즉 질적으로도 세계 시장을 압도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한국 수출의 세 번째 엔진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K컬처라는 날개를 달고 역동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소기업들, 그 새로운 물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재밌죠? 2025년 상반기의 중소기업 수출 1, 2위가 바로 화장품이랑 자동차였습니다. 식을 줄 모르는 K-뷰티의 인기는 말할 것도 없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 수출이 새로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게 그냥 물건 몇 개가 잘 팔리는 그런 차원의 현상이 아닌 거죠. K-팝, 드라마 같은 K컬처의 인기가 자연스럽게 화장품이나 식품 같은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숫자 정말 주목해야 합니다. 77.1%. 빠르게 커지고 있는 한국의 온라인 수출 시장에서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거대한 대기업이 아니라 작지만 강한 기업들이 온라인을 무기 삼아 세계 시장의 문을 직접 두드리며 수출의 최전선에 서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종합해서 한국 경제의 다음 챕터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한국 경제는 AI 시대의 핵심인 반도체, 그리고 최첨단 기술로 부활한 조선업, 마지막으로 K컬처를 등에 업은 소비재까지 이 세 개의 강력한 엔진을 모두 갖춘 셈입니다. 물론 경기에 따라 흔들릴 수 있는 반도체 시장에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겠죠?
이렇게 탄탄한 기술력과 산업 기반 위에서 과연 한국이 세계를 또 한 번 놀라게 할 다음 글로벌 히트작은 무엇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